안녕하세요. 말씀베이커리 439번째 시간 기도하심으로 시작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말씀을 묵상합니다. 성령님께서 말씀에 조명이 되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오늘 보실 말씀은 누가복음 20장 20절에서 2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그리하여 그들은 기회를 엿보다가 정탐꾼들을 보내서 이들이 거짓으로 의로운 사람인 채 행세하면서 예수님께로 접근하게 하여 그의 말씀을 책잡게 하였다. 그렇게 해서 그들은 예수님을 총독의 치리권과 사법권에 넘겨주려고 하였다. 그들은 예수님께 이렇게 물었다. 선생님, 우리는 선생님이 바르게 말씀하시고 가르치시고 또 사람을 겉모양으로 가리지 않으시고 하나님의 길을 참되게 가르치고 계시는 줄 압니다. 자, 지금 어제 말씀에 이어서 지금 이 이스라엘의 종교 지도자들은 예수님을 죽이고 싶어요. 근데 지금 어제 말씀에서 보면은 여론을 두려워서 예수님을 잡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사람을 고용합니다. 여기서는 정탐꾼이라고 나오지만 정탐꾼이라고 쓰고 저는 사기꾼이라고 읽겠습니다. 이 나쁜 놈의 쉐이드를 고용해가지고 예수님의 꼬투리를 잡게 하려는 것이죠. 근데 이 사람들이 어떻게 합니까? 의로운 사람인 척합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가서도 아주 입 바른 소리만 하죠. 아부성 발언들을 쭉쭉 늘어놓습니다. 이제 이렇게 말해놓으니까 예수님이 진실만을 말할 수밖에 없는 그런 배경을 깔아놓고 지금 질문을 던지는 것이죠. 자, 그런데 이 질문의 내용이 상당히 난처합니다. 22절 보면요. 우리가 황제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습니까? 옳지 않습니까? 예수님께서는 그들의 속셈을 알아채시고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자, 지금 황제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습니까? 옳지 않습니까? 만약에 황제에게 세금을 바치는 것이 옳다라고 하면은 당시에 세리들도 지금 반역자 취급하고 아주 죄인 취급했던 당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있어서는 굉장히 큰 반대 여론에 부딪힐 수 있는 그런 문제가 될 수 있겠죠. 그렇다고 황제 아니다, 황제에게 낼 필요가 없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좋아하겠지만 이걸 꼬투리 잡아서 뭡니까? 사법권에 넘기는 겁니다. 로마의 사법권에. 바로 반역죄에 해당되거든요. 자, 그러니까 진퇴양난의 그런 질문을 던지는 겁니다. 근데 예수님이 이제 그들의 속셈을 아시죠? 24절 보니까 데나리온 한 닢을 나에게 보여다오. 이 돈에 누구의 얼굴상과 글자가 새겨져 있느냐? 그들이 대답하였다. 황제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셨다. 그러면 황제의 것은 황제에게 돌려주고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께 돌려드려라. 그들은 백성 앞에서 예수님의 말씀을 책잡지 못하고 그의 답변에 놀라서 입을 다물었다. 자, 지금 이 예수님의 대답이 얼마나 굉장한 것이냐면은 당시 이제 화폐로 통용되던 데나리온을 보여달라. 거기 보니까 누구 얼굴이 있냐? 로마의 황제 얼굴이 있습니다. 근데 이게 로마의 황제 것이라고 말씀하진 않아요. 그걸 그렇게 대답하는 그들에게 황제의 것이면 황제에게 주고 사람의 것이, 하나님의 것이면 하나님에게 돌려드려라.
지금 이 지혜의 말씀에 정탐꾼들이, 사기꾼들은 할 말을 잃어버리죠. 예수님은 로마를 부정하지도 또 인정하지도 않으셨습니다. 다만 그 화폐를 사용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사람인지 아닌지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을 말씀하신 것이죠. 오늘날도 교회 안에서 대부분의 헌신이 바로 이 화폐를 헌금하는 것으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자, 그럼 화폐는 하나님의 것인가요? 화폐에 새겨져 있는 얼굴들은 성경과는 전혀 무관한 인물들이 새겨져 있죠. 자, 세상의 것인가요? 자, 이것은요, 화폐의 생김새가 결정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우리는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단순히 화폐만이 아니겠죠. 우리가 삶에서 사용하는 모든 것들이 바로 여기에 해당이 될 것입니다. 바로 그것을 사용하는 사람에 따라 달라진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뜻을 따라 행하는 자는 모든 소득과 또 지출에 있어서도 역시 하나님의 것을 인정하기에 하나님의 뜻을 구합니다. 이는 세상에서 요구하는 세금도 내고 개인의 생계와 또 기호에 따른 지출도 합니다. 하지만 하나님께 드릴 예물과 교회 안에 여러 어려운 이웃들을 돌아보는 것을 지출하는 것에 더 큰 비중을 두거나 우선으로 두는 것이죠. 즉 물질의 사용에 있어서 우선순위를 결정짓는 것이 바로 믿음의 태도라는 것이죠. 그리고 이와 더불어서 죄와 관련된 지출은 피하는 것도 여기에 해당이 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지금 이 돈에 대해서, 화폐에 대해서 소유냐 아니면은 이것을 누구의 소유냐로 볼 것이냐가 이제 관건이었는데, 주님의 대답은요, 무엇을 소유하느냐가 중요한 것이 아니다. 바로 그 화폐를 쓰는 당신이, 네가 어떤 존재인지가 중요한 것이다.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을 따라 주님의 말씀을 따라 살아갈 때 비로소 거룩한 성도, 즉 그리스도인다운 삶을 살게 됩니다. 결과적으로는요, 인간은 무엇인가를 소유할 수 없습니다. 다만 어떤 존재로 살아가는지가 굉장히 중요한 문제인 것이죠. 그래서 에릭 프롬의 책인 소유냐 존재냐라는 제목을 한번 가지고 와봤습니다. 우리는 물질을 소유할 수 있고 집을 소유할 수 있고 무엇인가를 소유하는 사람들이 아닙니다. 그리스도인들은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 그리스도인으로서 거룩한 삶으로 존재해야 하는 자들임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주신 모든 삶의 필요들은 주님의 소유이고 우리는 청지기의식을 가지고 그것을 지혜롭게 거룩하게 사용할 줄 알아야 할 것입니다. 물론 이것이 극도의 금욕주의를 통해서 막 내가 당연히 써야 될 거다, 생계를 위한 지출이라든가 이런 것들 전혀 하지 말아라가 아닙니다. 우리가 주님의 말씀을 따라서 지혜롭게 사용해야 될 필요가 있겠죠. 비단 물질만이 아니라 우리의 모든 삶의 영역이 바로 하나님의 뜻을 따라 행하는 그런 거룩한 자의 삶이 되어야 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주님 감사합니다. 주님, 이 땅에서 우리가 무엇을 소유하냐에 따라서 자신의 가치가 결정된다는 착각에서 벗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직 우리의 가치는 주님의 말씀을 따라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땅 가운데 존재해야 하는 것을 기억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주님을 따라 거룩한 삶으로 정말 이 땅 가운데 주님의 나라를 이룰 수 있는 그런 주님의 자녀들 되도록 긍휼을 베풀어 주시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주님께서 하셨던 지혜로운 말씀, 황제의 것은 황제에게, 하나님의 것은 하나님에게. 여러분들의 오늘의 삶이 주님께 드려지는 거룩한 삶이 되기를 소망합니다.